오늘은 시편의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그 시편 136편은 바로 앞에 시 135편과 짝을 이루는 시편입니다. 135편은 구속하여 주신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136편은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여호와께 감사하라라는 내용으로 이 감사하라는 말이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절입니다. 각 절마다 다 들어있는데 26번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어떻게 유대인들이 사용을 하냐면 찬양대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고백을 하면은 회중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이 교창을 하는, 서로 이렇게 한 절씩 한 절씩 교대로 찬양하는 그런 독특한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계속 이 똑같은 멜로디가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이 두 개의 주제를, 그러니까 찬양대가 찬양을 하면 그 밑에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계속 이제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하나의 악기에서 나오는 조그만 소리로 이렇게 시작하다가 점점 점점 모든 악기로 확대되면서 거대한 소리를 내며 절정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이 마치 그 한국에서도 그런 게 있죠. 쾌지나 칭칭나네 하면은 뭐 그런 거죠. 하늘에는 별도 총총 하면 옆에서 쾌지나 칭칭나네 뭐 일을 하면서 계속 이 흥을 돋구기 위해서 뭔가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듯이 이 시편을 그렇게 사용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이 시편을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호와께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구에게 감사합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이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시는데 언제 계시하시냐면 창세기 1장에서는 엘로힘 하나님으로 자기를 계시합니다. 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인데 창세기 2장에서는 그 하나님이 그 전능하심으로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창조를 1장에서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창조의 목적이 2장에 여호와 하나님으로 이야기하면서 에덴 동산에 포커스를 주면서 인간과의 어떤 언약적인 그 관계로서 자신을 계시하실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이름이 무엇이냐면 여호와라는 거죠. 즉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께 감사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상관 있는, 우리와 관계 있는, 우리와 그 언약적인 관계에 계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뭐 여호와께 감사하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는 억지로 이제 막 감사하다, 감사하다 어떤 정서적으로 뭔가를 어떤 감정들을 쥐어짜려고 하는데 이 원어로 보면요, 이 감사하다라는 단어를 그대로 번역할 만한 단어는 없어요.
이 감사라는 단어, 이 히브리어에서 이야기하는 이 감사하다라는 단어는 야다라는 단어인데 시인하다, 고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좋든지 나쁘든지 간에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고 선언한다라는 것을 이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어떤 경우에 쓰여졌냐면 개인적이나 국가적으로 어떤 죄를 짓고 그 내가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고백할 때 이 감사하다라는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시편 32편 5절에 보면 똑같은 단어가 내가 이르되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라고 이야기하는데, 주님께 내 죄를 아랜다라고 고백한다라고 할 때도 이 감사한다라는 단어가 쓰여졌다라는 거죠. 즉 우리가 우리의 죄나 또 우리의 허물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도 이 감사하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속성과 그의 일에 대한 인간의 공적인 선포나 선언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하나님 오늘 시편에서 쓰였던 용법이 이거죠. 하나님의 그 속성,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고, 아, 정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혜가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신들 위에 가장 뛰어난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내가 인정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것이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라는 것은 그냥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께 뭔가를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 하고 우리의 감정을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고 그것을 내가 인정하고 그것을 고백한다. 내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선한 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내가 그것을 인정합니다. 내가 그렇게 그것을 내가 동의하고 내가 그것을 고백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감사하다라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에 대한 어떤 진실을 고백하는 것, 칭찬할 때 이 감사하다라고 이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즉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것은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것이 감사하라는 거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진실에 대해서 내가 기뻐하는 것, 이것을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한번 이 상황을 살펴보세요. 상상해 보는 거죠. 그 사람들이 무엇을 감사해야 합니까? 지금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거죠. 계속 여기 보면은 이제 반복하게 되어지는데, 뭐라고 반복되어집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면은 하나님의 속성이 나와요. 그는 선하시며, 그러면은 그 뒤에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계속 반복이 되어지는데 그 앞에 감사의 내용이 대해서 나오죠. 감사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신들 중에서 뛰어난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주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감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 이것을 교창을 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은 정말 선하시지 않냐? 맞아. 그 하나님을 내가 감사해야 돼. 우리가 맞아. 그 하나님은 그런 분이셔 하면서 이 하나님이 지금 이곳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이야기하고 그 한쪽에서는 그것을 인정하고 기뻐하는 거죠. 이것을 계속 이게 순환이 되어지는, 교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존재론적인 그 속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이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에게 들려져서 또 내 안에서 수납이 되고 그것이 그대로 또 인정이 되어져서 나아가는 것이 지금 이 시편의 찬송이라는 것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은 곧 이런 방식으로 교통되어진다는 거예요. 날마다 무엇이 우리 영혼을 우리 마음 가운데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 봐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계속 어떤 생각을 합니까? 고난 중에 있고 내가 지금 어떤 어려운 형편과 상황 속에 있는데 그런 이 주변에 있는 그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은 무엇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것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또 그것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하셨던 그 사역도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시는 사역이었어요. 그 예수님의 존재 자체로서 하나님이 전파되어지는 거죠. 그것을 옳게 인정하고 맞습니다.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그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에 대한 그 선포가 선포되어지고 고백되어지고 화답하게 되어지면서 그것이 무엇이 되어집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그곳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모두가 너무나도 밝히 알게 되어져서 바다가 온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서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분이 아닌가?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그들은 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날마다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계속 수많은 상황들이 있겠죠. 계속 우리가 또 앞으로 해 가야 될 일들이 있겠죠. 지금도 이곳에 가지고 나온 그 기도의 제목들이 있겠죠. 제가 이제 영업 비밀이 있어요. <laughs> 뭐냐면 신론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최근에 이제 저희 어머니가 아프셨잖아요. 그 어머니가 아프세요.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그 문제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암이 어떤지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묵상하냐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묵상하는 거예요. 예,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무소부재하신 거죠. 지금 여기서 내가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데 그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받으시고 병상에 있는 우리 어머니에게도 동일한 마음을 허락해 주실 수 있는 그 통치하시고 다스리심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신 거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는 그 속성은 우리의 인정과 이 고백과 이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전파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은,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신뢰하심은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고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할 때 그것이 찬양이 되고 그것이 기도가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의 전부가 우리의 존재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거죠. 그들은 어떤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감사해하고 있습니까? 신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 주들 중에서 뛰어나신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른 우상들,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믿는 그 종교 안에서 보여주는 그 신은 어떤 신입니까? 우리가 그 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신을 만족시켜야 그 신이 우리에게 그것에 대한 보답으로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존재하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신뢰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예정하시고 그 하나님의 성품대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그 창세 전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어떤 일을 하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먼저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고 섬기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의 전능하신 그 능력을 가지고 전지하신 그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십니까? 피조물을 위해서 사랑하시고 그들을 신뢰하시고 그들을 섬기는 일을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신학자는 그렇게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 책상 앞에 이런 내용이 쓰여져 있대요. 나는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성범을 영원토록 섬길 것이다. 네. 하나님은요, 그 하나님이신데 왕이신데 그 하나님은 어떤 것을 작정하셨냐면 모든 피조물들을 영원토록 섬기시도록 작정하셨어요. 그리고 그 일을 그 대상인 우리가 어떠함과 상관없이 신실하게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죠. 그게 무엇입니까? 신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이고 주들 중에 뛰어나신 주님이시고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우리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해줘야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요, 혼자서도 충분하시고 하나님은 홀로서도 그 큰 귀한 일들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그분의 사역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기쁨을 우리와 공유하고 싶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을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그 고난을 당하실 때 그 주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고 같이 이것을 누리고 알게 하고 싶으셔서 주님의 그 고난 가운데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주님의 그 섬김의 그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홀로서도 그 모든 것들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신데 그분이 너무나도 충만하시고 넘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시죠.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분이세요. 땅을 물 위에 이 지혜로 하늘을 지으셨다라는 말씀을요, 우리는 이제 과학이 발전이 되어져서 얼마나 더 무궁한 하나님을 알게 되어졌습니까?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 여기가 어디죠? 예, 향남이죠. <laughs> 예, 예수향남교회 여기에서 그렇죠. 이 위에 지금 여기가 어디죠? 향남이죠. 향남은 화성에 속해 있죠. 화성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경기도에 속해 있죠. 경기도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속해 있죠. 대한민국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지구 안에 속해 있죠. 지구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은하계에 속해 있어요. 이 지구가 얼마나 큽니까? 근데 그 지구만한 별이 1000억 개가 있어요. 은하계.
근데 그 은하계만한, 이 지구만한 별이 1000억 개가 있는 그 은하계만한 은하계가 이 우주에 1000억 개가 넘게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늘을 지으신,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의 인식은 어느 정도로 확장되어질 수 있습니까? 온 우주만큼 확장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 수많은 별들이 있는데 지금 이 땅은 땅을 물 위에 펴시니 큰 빛들을 지으시니 해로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셨어요. 그 큰 우주가 있는데 그 큰 우주가 우리 지구는 어떻게 합니까? 자전과 공전을 하면서 낮에는 해가 밤에는 별과 이 달들이 그 빛을 비추게 하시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님의 지혜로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또 질서 있게 창조하시는 일에 사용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를 섬겨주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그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감사합니까? 우리가 같이 모여서 서로 찬양하며 외치는 것이죠. 예배하는 것이죠. 그러면 회중이 뭐라고 합니까? 이 찬양대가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하면 회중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인자하심이라는 단어는 그 신율적인 그 헤세드라는 단어인데, 인자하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인자하신 거예요. 지금 보세요. 사람들이 찬양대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회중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그 하나님의 속성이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존재가 선포되어질 때마다 그 회중은 뭘 선포합니까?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게 뭐냐면 그 하나님의 존재론적인 속성을 가지고선 하나님은 어떤 일을, 어떤 사역을 하십니까? 그 인자하심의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선포하면 그 하나님은 그 존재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하십니까? 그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일을 하세요. 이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 신들 중에 뛰어나고 주들 중에 뛰어나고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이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이 언약에 자신을 묶어서 스스로를 제한하시는 일을 하세요.
이 헤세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늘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언약, 그 약속에 자신을 묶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여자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그 뱀의 머리를 내가 짓밟아 버리겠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구원의 언약을 이루시는 것을 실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그 모든 그 성품을 가지고 그 존재를 가지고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그 언약에 자신을 묶고 자신을 제한하셔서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데 모든 것들을 쏟아붓고 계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 성품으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인자하신. 인자하시다라는 것은 뭐냐면 언약에 근거한 사랑을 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랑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배신할 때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이 배신할 것을 알면서도 아픈 사랑을 하셨어요. 이 사람이 나를 배반할 거 알아요. 또 넘어질 거 알아요. 근데도 그를 끊임없이 자신의 그 약속에 묶어서 그를 끝까지 사랑으로 신뢰로 대하시는 거죠. 부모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맨날 애가요 속썩이는 거예요. 말도 안 듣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전화가 오는 거예요. 엄마 사랑해요. 얘가 미쳤나? <laughs> 왜 닭살이야? 막 이러면서도 뭐예요? 어느 날 그 자식이 그 부모를 알고 그 부모에게 그것을 고백하게 되어졌을 때 뭐 어떤 감정들이 일어납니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였냐면 저희 어머니가 진짜 맨날 어디 갈 때마다 제 자랑을 해요. 아시죠? <laughs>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러니까 딱 보면은 다 듣기 싫어요. 근데 그걸 계속 하세요. 근데 이제 저도 부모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제 좀 알겠어요. 뭐냐면 그게 부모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막 사단이 맨날 그러는 거예요. 야, 하나님 이 인간들 보십시오. 다 쓸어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 자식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런 건 안 들어요. 근데 이 자녀들이 한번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고 서로 고백, 야, 우리 아빠 진짜 멋있지 않냐? 야, 우리 아빠 진짜 선하시지 않냐? 우리 아빠 진짜 인자하시지 않냐? 서로 막 그 형제들끼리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뭐예요? 와, 하나님은 기쁘신 거죠. 하나님 우리를 자랑하시는 거죠.
예. 이미 결론은 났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사단이 아무리 난리를 치고 뭐라고 해도 이미 결론은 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서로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 언약에 근거한 사랑을 지금도 행하고 계신다. 우리가 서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고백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을 묵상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곳에 무엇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뻐하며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